다 다음 주까지 기쁨의 학교랑 제자반 신청을 받습니다. 나중에 나가시면서 카운트에 지원서 있으니까 받아가시고, 오늘은 우리 그 작년에 기쁨의 학교랑 제자반 모두 다 수료했던 우리 한 형제가 나와서 간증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간증할 때 귀 쫑긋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 동기부여 받고 여러분들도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중3의 최영아 앞으로 나와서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오세요. 전도사님 설교해야 돼요. 빨리 오세요. 네, 선생님. 박수!
일단은 제자 훈련을 시작한 동기가 뭐냐면, 솔직히 우리 중등부 예배들을 드릴 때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나의 몸 전체가 막 다 참여하지 않잖아요. 막 딴짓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옛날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갖고 교회에서 예수님을 좀 더 알아가고 바르게 믿는 그런 공부를 하는 기회가 없나 싶었는데 딱 제자반이 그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저는 제자반 하면 너무 나대는 것 같고 막 사람들한테 관심도 가질까 봐 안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중등부 남은 1년 동안 뭔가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반을 하기 전에는 신앙심이 그리 많지는 않았어요. 막 지금 애들처럼 폰 만지고 떠들고 그랬어요. 욕도 지금보다는 많이 하고 접해서는 안 될 것도 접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자반을 하고 진정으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섬기니까 점점 변화가 생기는 거죠. 나의 비전도 찾아가고, 예전에는 센 말도 안 듣고 땡깡거리고 막 그래 했는데, 물론 지금은 좀 절제됐지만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좀 진지해지고 학교에서도 기독교 신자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비전을 찾고 싶으면 제자반을 꼭 하세요. 겉보기엔 제가 많이 안 달라졌지만 제자반 한다고 무조건 달라지는 건 아니고 작은 변화가 지 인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고맙다, 고맙다. 눈물 나네. 전사님이 사실은 어제 밤에 갑자기 카톡 어제 낮이었지. 낮에 전사님 카톡 보내가지고 영아야, 전사님 부탁해야겠다. 니 반드시 들어줄 거라 믿는다 하면서 실랑이를 하다가, 예, 어젯밤에 이제 다시 카톡 해가지고 영아 해줄 거지? 했는데 영아가 해주네요. 저거 제가 보지도 않았고 제가 써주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영아가 솔직하게 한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영아를 위해서 박수 합시다. 박수! 후! 좋습니다. 영아 고마워. 그래, 고맙다. 예, 설교하겠습니다. PPT 좀 띄워주십시오. 예, 전사님 이제 요나 계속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제목 시작. 간섭의 사랑. 한 번 더 시작. 간섭의 사랑. 한번 말씀해 볼게요. 시작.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사슬을 주고 그 배에 올랐더라. 다음 시작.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아멘. 여러분, 요즘 벚꽃이 한창입니다. 그죠? 벚꽃이 너무 요즘 아마 요번 주가 절정일 거예요. 절정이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날씨도 추워지고 이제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벚꽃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파릇파릇한 여러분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그 봄은 이제 끝나고 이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저 시험기간. 예. 우리 중1들은 중학교 올라와서 처음 친 시험이지. 축복한다. <laughs> 너희들의 얼굴이 이렇게 바뀔 거야. 한 주 한 주 표정이 달라질 것이고 한 주 한 주 잠을 못 잠으로 인해서 비타민 결핍과 여러 가지 것들이 일어날 거야. 선생님 누차 말하지만 너희들의 이 젊은 그런 에너지가 여기 중2, 중3들도 있었었어. 근데 학교 시험이 다 흡수해버려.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중2 누나, 뭐 오빠, 형들, 여기 중3 할아버지, 할머니들 다 이런 거야. 그래서 시험 기간 너무 이렇게 절망하지 말고 조사님이 열심히 눈물 흘리면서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성적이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여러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이, 다시 시작. 전사님 진짜 기도하는 게 뭐냐면 시험 기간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해보는 거예요. 언제? 시험 기간에. 전사님 시험 기간에 교회 나오는 것도 힘든데 무슨 하나님을 경험해보는. 여러분, 위기가 곧 뭡니까? 기회입니다. 난세에 뭐가 나죠? 영웅이 납니다. 여러분, 힘들 때, 고난이 찾아올 때 누굴 경험할 수 있습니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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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전도사님 진짜 기도할 거야. 이제 뭐 늦은 친구들은 5월 첫째 주, 뭐 빠른 친구들은 4월 셋째 주부터 이제 시험 치는데, 이 포항은 뭐 학생들의 학구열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의 교육열이 높아가지고 뭐 한 3주 전, 2주 전부터 뭐 학원 특강 다닌다, 뭐 도서관, 야 솔직히 도서실 가서 공부 안 하잖아, 그지? 근데 그래도 일단 가야 되니까 약간 하는 그 어떤 액션이라도 취해야 되니까 하는데, 얘들아 봐봐. 전도사님은 진짜 믿음, 전도사님은 믿음이 있는데 어떤 믿음이냐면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어. 아멘. 다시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 파워가 있습니다. 아멘. 전도사님은 진짜 기도할 거야. 어떤 기도? 너희들이 이번 시험 기간 그 중간고사 눈이 시퍼래지고 다크서클 이까지 턱까지 내려오는 그 놀라운 엄청난 그 시련 앞에서도 그 시련 앞에서 기적을 맛보고, 아멘. 능력을 맛보고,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는, 아멘, 아멘. 그런 예배자가 이 자리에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제 마이크 조금 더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예, 제 목소리 너무 커가지고 부담스럽네. 예. 자, 봅시다. 이제 요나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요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북이스라엘 사람, 하나님의 백성 북이스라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었어. 그지? 자, 오늘 지난주에 소개했던 말씀 뭐냐면 아밋대의 아들 요나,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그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거야. 뭐가 임했다고? 말씀이 임했다는 거야. 그 말씀이 뭐냐면, 야 요나야, 넌 일어나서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나의 말, 나의 메시지를 전해라. 뭐 니느웨 너희 땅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40일 뒤에 <laughs> 망하게 해버릴 거다. 이런 메시지인 거지. 자, 전도사님 계속 지도 보여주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북이스라엘이야. 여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북이스라엘이고, 니느웨가 어디냐면 여기야. 앗수르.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 자, 요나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니느웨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바로 이쪽 가지 않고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다시스라는 곳으로 가. 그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탔지. 아직 우리가 여기 머물고 있는 거야. 배 탔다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왔다 다시 나와가지고 다시 니느웨로 가지. 이게 그 스토리야. 자, 첫 번째 뭐냐면 니느웨는 어떤 곳이냐면 앗수르의 수도야. 앗수르의 수도. 앗수르의 수도는 뭐냐면 그 당시 최고, 세계 최고의 강대국의 수도였던 거야. 얘들아, 미국의 수도가 어디야? 아, 워싱턴이 뉴욕 아니야? <laughs> 나 뉴욕인 줄 알았는데. 아, 워싱턴이구나. 아, 그래. 그러니까 <laughs> 전도사님은 31년 동안 미국의 수도를 뉴욕으로 알고 있었네. 아, 씁쓸하네. 아무튼 간에. 어차피 그건 수능이 안 나오니까, 그지? 아무튼 간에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였어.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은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하고 앗수르하고 사이가 좋았다 안 좋았다? 안 좋았단 거야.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요나가 살던 시절에 50년 뒤에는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켜버려.
그러니까 요나 마음에 그 니느웨 가고 싶겠어 안 가고 싶겠어? 안 가고 싶지. 안 그래도 사이 안 좋은데 뭐 한다고? 누구 좋아하고. 그래서 요나가 어떻게 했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는 이 요나의 모습이 오늘 읽은 말씀이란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요나의 모습을 보고 야, 요나의 믿음도 없다 아니니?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네가 하나님 피해서 도망가? 이게 아니라 이 요나를 볼 때 누구를 볼 수 있어야 될까요? 다시 이 요나를 볼 때, 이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는 요나를 볼 때 누구를 볼 수 있어야 될까? 나를 볼 수 있어야 돼. 나. 누구? 나. 우리도 각자 하나님께서 아무렇게 이 땅에 보내지 않았어. 하나님이 심심해가지고 누굴 띵 만들고 띵 만들고 띵 만들고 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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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는 뭐 이게 아니야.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이미 너희들의 이름, 너희들의 모든 인생마저 다 설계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셨다고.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 뜻대로 살까 안 살까? 안 산다고. 왜? 이 요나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계획이 더 높았거든. 예를 들어서 시험기간도 마찬가지야. 시험기간에 교회 나온 거 힘들지. 너희들이 학교 가면 학교 가는데 스트레스 받지. 부모님은 부모님들 스트레스 주지. 교회 오면 전도사님이 뭐라 하지. <laughs> 그러니까 교회 오고 싶겠니? 잠은 못 자지. 그 감옥 같은 일상을 보내고 교회 갔는데 교회에서도 예배 드려야 되지. 힘들지. 그런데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 때문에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뜻, 자기의 생각, 자기의 상황, 여러 가지 어떤 컨디션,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피해버린단 말이야. 근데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라고? 바로 우리의 모습이야. 바로 누구의 모습? 여러분들의 모습이지. 근데 오늘은 얘들 봐봐. 오늘은 전도사님이 이 요나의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요나를 어떻게 다루어 가시는가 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맞추려 그래. 봐봐. 오늘 읽은 3절인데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어디로 갔다고? 다시스. 어디로 갔다고? 어디로? 다시스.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왔더니 빨간 글씨 읽어봐. 시작. 전도사님이 다시 시킬까 안 시킬까? 다시 시킬까지 목소리 작으니까 다시 빨간 글씨만 마침 시작. 다 마침 시작. 자, 스톱. 야, 포인트야. 봐봐. 지금 요나가 좋은 길로 가고 있어? 안 좋은 길로 가고 있어? 다시 착한 길로 가고 있어? 안 좋은 길로 가고 있어? 그런데 안 좋은 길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형통할까? 형통하지 않을까? 형통한 거야. 대박. 야, 하나님이 야, 니는 니느웨로 가. 하나님 저 니느웨 가기 싫어요 하고 하나님 시킨 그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그 가는 길이 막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 형통한 거야. 고속도로인 거야. 하이웨이인 거야. 마침 그러니까 이 니느웨가 아니 니느웨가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반대로 가고 있는데 이 반대로 가는 길이 어떻게 했다고? 잘 되는 거야. 신기하게도. 마침 갔는데 배가 있는 거야.
잘 들어봐봐. 봐봐. 지금 요나는 니느웨로 가, 이쪽으로 가야 돼. 지금 하나님이 야 니느웨라, 아 요나야, 왜 이렇게 요나야 이쪽 가라. 가야 돼. 근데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 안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피하면서 반대로 가고 있다고. 근데 반대로 가면은 하나님이 이 길을 막든가 아니면 다리를 굴라든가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가는 길에 보니까 마침 뭐가 있다고? 배가 있는 거야. 배가 있어. 어디로 가는 배? 니느웨로 가는 배 아니면 다시스로 가는 배? 다시스로 가는 배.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싹을 주고 어디 올랐더라? 배에 올랐. 너무나도 순조로워. 그러니까 이래 가야 되는데 이래 가는데 이상하게 잘 되는 거야. 잘 되네. 빨간색 조사해 볼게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네. 자, 배까지 타는데 완전 형통했어. 근데 배 탄 다음이 문제인 거야. 배 타는데 하나님이 <laughs> 바다에 뭘 내려? 큰 바람을 내려가지고 배가 거의 깨질 정도로 해버리는 거야. 오늘 전사님 읽을 본문 여기까지야. 자, 정리해볼게. 한번 읽어보자. 위에 거만 시작. 전사님은 할 때까지 할 거야. 너 한번 해봐봐. 다시 시작. 그래. 얘들아, 보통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잖아. 그런데 내가 이거를 너희가 쓰는, 너희란다, 너희들이 쓰는 용어로 바꿔볼게. 간섭이야, 간섭. 너희들이 부모님한테 제일 듣기 싫은 말 세 글자 뭐야? 잔. 그렇지. 근데 너희들의 용어로 볼 때는 잔소리고 너희들의 생각으로 볼 때는 간섭인데, 이게 하나님의 관점에 볼 때는 뭐야? 은혜인 거야. 자, 봐봐. 지금 요나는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그 니느웨로 가지 않고 반대로 하고 있어. 근데 뭐가 잘 풀린 것 같았는데 결국에 어떻게 됐어? 하나님이 요나가 타고 있는 배에 바람을 불어가지고 배가 거의 깨지도록 만든 거야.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거지. 자, 정리해보자. 첫 번째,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요나가. 두 번째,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세 번째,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네. 얘들아, 이 본문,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조그만 너희들의 그 브레인을 돌려봐봐. 하나님 왜 이러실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게 전사님은 은혜라고 하라고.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한 번 더. 하나님은, 나 할 때까지 할 거야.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멘. 좋아, 역시 내가 누구 때문에 설교한다. 야, 중3 사랑해. 힘내자, 할아버지 할머니들. 자, 얘들아, 뭐냐면 있잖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절대로 절대로 포기 안 해. 자, 하나님 마음 같았으면, 내가 같았으면 이 요나 말도 안 돼. 내가 말했는데 네가 그래. 나 하나님인데? 야, 내 다 죽어라. 좀 죽여버릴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은 있잖아, 아주 요나에게 친절하게 그 길을 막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요나를 하나님의 방향으로 틀어버리셔. 우리 요나의 입장을 볼 때는 좋은 일이야, 안 좋은 일이야? 아, 다시 요나의 입장을 볼 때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게 뭐 좋은 일이 아니면 귀찮은 일이야? 귀찮은 일이지. 그런데 그걸 하나님의 관점 볼 때 그 귀찮은 일이 어떤 거라고? 은혜고 사랑이라는 거야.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느낀 게 뭐냐고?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 백성을 내버려 두지 않으셔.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절대로. 잠시는 잘 되는 것 같아. 잠시는 뭔가 순탄한 것 같고 뭔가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아. 근데 큰 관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 백성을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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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버리지 않으셔. 하나님은 붙드셔. 간섭하셔. 자, 얘들아, 시편 139편 말씀 좀 읽어볼게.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내가 주 앞을 떠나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내가 하늘로 올라가도 거기에 계시며 지옥의 잠자리를 마련해도 거기에 계십니다. 이게 우리말 성경 버전이야. 얘들아, 조사님 9절. 내가 새벽 날개를 타고 바다 저 끝에 내려앉을지라도. 10절 다 같이 시작! 아멘. 찬양팀 잘했어. 잘했어. 좋아. 봐봐. 시편 말씀에 어디에서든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으로 나를 꼭 뭐 하신다? 뭐 하신다? 뭐 하신다? 붙드신다. 얘들아, 우리가 신앙생활 너희들 해봤잖아. 조사님 요즘 고민이 있어. 무슨 고민이냐면은 아까 영화 했던 말에 굉장히 공감해. 우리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보자. 까놓고 얘기해보자. 진짜 솔직히 말해가지고 기쁨의 학교 제자 훈련 받는다고 물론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뒤집은 역사가 있어. 그런데 그게 다는 아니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런데 조사님이 영화 했던 그 간증에 조사님 마음에 꼽힌 게 있어. 뭐냐면 진짜 작은 변화. 진짜 작은 변화. 근데 하나님이 그 진짜 작은 변화를 통해 가지고 그 인생을 뒤집으셔.
야, 제자반 했던 친구들, 기쁨의 학교 했던 친구들 지금 어때? 중2들, 전사님 솔직히 너희 볼 때 진짜 마음 아픈 거 알아. 태준이, 전사님 봐. 미안, 태준이만 불러서. 다. <laughs> 너가 작년에 얼마나 뜨거웠노? 너 작년에 인도하고 중국 가고 또 제자 훈련도 하고 수련회도 많이 하고 은혜 많이 받았잖아. 지금 어때? 지금도 여전히 그래? 아니잖아. 그래서 그게 실패한 거야? 아니야. 사실은 전사님이 금요일까지 설교를 다 끝냈어. 근데 전사님이 어제 갑자기 밤에 하나님께서 불현듯이 메시지 주시는데 이 말씀 주시더라고요. 왜냐면 전사님 마음에 갈등이 있었거든. 뭐냐면, 그 2010, 야, 우리 작년에 얼마나 뜨거웠노? 전사님 여기 머리 물 붓고 머리 밀고, 우리 중1들은 모를 거야. 우리 중2, 중3도 알 거야. 얼마나 뜨거웠노? 근데 지금 어때? 나 전사님 솔직히 좀 충격받았다. 마음의 준비는 하고 싶거든. 너희들이 개학하면은 학교 다시 들어가면 다시 다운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빠른 거야. 아, 빠른 게 아니라 너무 빨리 추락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전사님 마음속에 너무 힘든 거야. 그런데 하나님 이런 마음 주더라고. 원희야, 나는 절대로 포기 안 한다.